네, 먼저 이번 가평 막걸리 페스티벌에서 저희 이동 막걸리가 우수 막걸리 탑10에 선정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막걸리를 이번에 뽑아주신 심사위원 여러분들과 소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동 막걸리는 60년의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상징적인 막걸리 브랜드로서 요번에 저희가 가평 막걸리 축제에 3회째 출전하게 되면서 소비자분들과 많은 만남을 가지면서 앞으로 저희가 노력해야 될 부분과 그다음에 소비자들의 기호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좋은 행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이동 막걸리 신제품이 여기 뒤에 보시는 이독 오곡 생막걸리가 있습니다. 기존의 막걸리는 쌀이 원료가 돼서 베이스가 됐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 웰빙의 컨셉을 맞춰서 100% 국내산 대한민국 오곡을 사용해서 현미, 조, 보리, 콩, 옥수수 등등의 이 5가지 곡물을 볶아서 정성껏 빚어서 만든 이동 오곡 생막걸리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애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이동 막걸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